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의 위로와 또 평안을 누려가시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율법이나 할례, 즉 어떤 외형적인 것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갑니다. 자신의 공로나 때로는 스스로의 열심 또는 어떠한 자격이나 조건을 만족하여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양심으로나 또는 윤리적인 근거, 때로는 도덕적인 근거를 통하여 구원을 얻을 수도 없다라고 그렇게 밝혀갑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근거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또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바른 믿음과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누구를 비유하며 들어갔죠? 바로 아브라함의 두 아들의 비유를 밝혀갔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아버지 밑에 태어난다고 해서 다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하여 아들이 될 수 있음을 설명하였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여종인 하갈의 몸에서 태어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은 기적도 없고 은혜도 없으며 오직 자연적인 인간의 노력과 수고에 근거한 아들입니다. 인간의 열심 가운데 얻었던 아들이지요. 그러나 약속의 아들은 아닙니다. 오직 자유자의 몸에서 태어난 이삭만이 진정한 아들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가운데 또한 기적과 은혜로 태어난 그 아들만이 진정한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은 이미 죽었고 또한 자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무 근거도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개입만이 이들을 또 아들을 이들을 통해서 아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을 때에만 그 아들을 얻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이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하여 진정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한 약속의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말씀해 갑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 속에서는 우리 신앙 속에도 바른 신앙이 있는가 또한 성경이 가르치지 않은 그런 그릇된 신앙이 있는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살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고 참된 신앙이 아닌 것이죠. 교회 안에서 적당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라고 보장하고 보증하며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과 바른 신앙, 그리고 바른 복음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바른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거짓 진리를 따라 다른 복음에 눈을 돌리고 있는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 계속적으로 바른 복음이 무엇인가, 바른 신앙이 무엇인가 가르쳐갑니다. 그렇다면 바른 신앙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주님을 믿는 자들, 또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자녀들에게는 어떤 모습이 있어야 하는가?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밝혀갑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출발하지요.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사도 바울은 계속적으로 바른 복음과 또한 그 복음 가운데 살아가는 바른 신앙에 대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을 밝혀가는데 그 가운데 드러나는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이라고 밝혀가고 있지요? 바로 자유하다라는 그 사실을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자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 다중적인 자유입니다. 자유가 담고 있는 것이 다양하다라고 말씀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자유가 우리에게 있게 되지요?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호감을 사고 뭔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기대에 충족하기 위해 무언가를 업적을 쌓고 공로를 쌓아야 한다라는 그런 율법의 압제로부터의 자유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됩니다. 율법으로부터의 자유가 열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 스스로 어떤 노력이나 자격이나 공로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얻고 호감을 얻는 것이 불가능함을 율법을 통해서 자주 가르치셨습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고 모두가 죄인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자유는 우리의 노력이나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모든 율법의 억압과 요구로부터 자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은혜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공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누리는 그 자유가 우리 가운데 열려갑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자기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지지요. 자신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들고 싶어하고 자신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드러내려고 노력하던 것에서 자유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지 스스로 깨닫기 때문에 자신의 가치를 더욱더 높일 수 있는 그런 자유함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되어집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어떤 자유가 일어나게 되지요?
바로 이런 자유, 또 율법으로부터 벗어나는 이 자유를 얻으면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됩니다. 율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부터 자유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돈과 명예와 사람의 평판에서 자유를 얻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받으신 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의 평판으로부터 자유를 얻습니다. 성경은 사람에게 명예를 얻는 것이 정, 얻는 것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명예를 위해서 살지는 않습니다. 성경은 땀을 흘려 돈을 버는 것을 절대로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돈을 벌기 위해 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얻은 이 자유가 이 땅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이죠. 세상의 평판이나 가치들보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나를 어떻게 선대하시고 나를 어떻게 품어가시고 나를 어떻게 부르시는지 그것을 알아갈 때 우리 안에 세상으로부터의 이러한 자유가 열려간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어떤 자유를 누릴 수 있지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습니다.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가지고 태어난 죄는 우리에게서 떼어내기가 너무도 어렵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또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근거도 사람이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의 공로의 근거에서 죄를 덮어주시고 죄로 인한 모든 형벌에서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뿐만 아니라 이 죄가 가지고 있는 이 죄의 결과인 형벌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되었고 우리의 원수였던 사망에게서부터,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결과 우리에게 나타나는 정말 놀라운 일이 바로 이 죄로부터 얻는 이 자유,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열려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에게 드러나는 귀한 일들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오 장을 출발해 가면서 신자들이 누리는 이러한 귀한 참된 자유를 설명하면서 이 자유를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까? 계속해서 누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그 앞에 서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게 우리에게 도전하며 권면해 가는 것이죠. 주님이 주신 귀한 자유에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발적이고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이 주신 그 귀한 자유 앞에 굳게 서는 것, 그 자유를 굳게 붙드는 것, 늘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 이러한 귀한 모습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합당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자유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은 거짓 선생들의 공격 때문에 어려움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지요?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 절, 이렇게 또한 사도 바울이 밝혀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장 이 절입니다. 시작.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지금 이 갈라디아 성도들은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자유와 여러 가지 풍성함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성도들은 지금 그러한 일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떤 일 때문에 자꾸 그렇습니까? 바로 이 말씀을 보면 할례를 받으라고 권면하는 거짓 선생들 때문에 그렇다고 밝혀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좋고 은혜를 따라 구원을 받는 것도 좋은데 그가 저, 그게 전부가 아니고 할례를 받아야만, 어떠한 율법을 지키고 절기를 지키고 금식을 행해야만 온전한 구원이 이룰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가는 겁니다. 그것에 속는 것이죠. 믿음과 은혜로 충분한, 충분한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충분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마치 부족한 것처럼, 그래서 마치 율법을 지켜서 종교적인 어떠한 열심을 내어야만 온전한 구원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믿고 그렇게 가르쳐가는 것을 믿어가는 그런 모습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이러한 위험이 과연 갈라디아 성도들뿐만의 문제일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 은혜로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이 정말 귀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도 정말 은혜로 만족하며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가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죠. 우리도 여전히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부분과 때로는 왜곡된 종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은혜로만 충분하다고 여기지 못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뭔가를 붙들고 싶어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뭔가 해야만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이 외적인 표시들을 붙잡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은혜 안에 마음껏 자리 잡지 못하고 자꾸 자기 중심적인 왜곡된 종교성을 추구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주의적인 그런 경향들이 자꾸 더해 갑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더해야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다, 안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며 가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 받으려고 하지 않고 어떠한 율법적인 행위와 공로와 자격과 조건을 더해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얼마나 완전한지 믿지 못하고 나의 공로를 의지하고 나의 자격과 조건을 위주하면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오류를 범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의 오류들은, 이러한 믿음의 모습은 결국 어떻게 되는 것이죠? 결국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됩니까? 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하여 가르쳐가는 이 율법적인 모습들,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이러한 외적인 신앙의 모습들의 결과는 결국에 어떻게 되는 것이죠? 이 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결국엔 이런 외적인 표시들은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즉 이렇게 이런 결과를 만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는데 이런 할례를 더하게 된다면 예수님의 공로가 구원을 이루는데 충분하지 못하다고 여기는 그런 모습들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구원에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여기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뿐만 아니라 이러한 외적인 표시들에 대한 가르침을 얼마나 우리들이 힘들어하는지, 그것이 우리를 얼마나 유익하지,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지 더욱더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자, 사 절 이렇게 또한 밝혀가고 있죠. 추가적으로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율법 안에서 사는 그 삶이 어떠한 결과를 낳는지 추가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즉 할례와 같은 이 외적인 것들, 또한 자기의 공로와 노력과 수고에 근거한 구원의 것들을 추구해 가면 결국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해 가고 있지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된다라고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참 두려운 말씀이지요. 예수님을 믿는 것에다 자신의 공로와 자격과 조건을 더하기 위해 애를 쓰고 수고해서 온전한 구원 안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지고 떨어진다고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구원은 아무 자격 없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율법을 행해서 뭔가 조금 더, 조금이라도 더 하기만 하면 구원을 잃거나 은혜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이 아니지요. 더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뭔가를 더해야 한다고 해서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종노릇하게 만들고 정죄 아래로 데려가기만 할 뿐이라고 말씀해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뭔가 더하려고 하면 그 은혜를 부정하는 일이 된다라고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런 율법적인 모습들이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없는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율법주의적인 그런 성향을 가진다는 것은 자기 위에 사로잡혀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격과 조건의 논리로 살아가는 것이죠. 어쩌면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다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믿을 구석은 오로지 자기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누구와 연합해서 함께 일하기가 참 어렵고 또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내가 늘 옳다라는 것이 끝없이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함께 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모습은 기독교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참 기독교 신앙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아는 자들은 복음을 통해 빚진 심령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자랑할 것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사람을 자랑하거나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어떠한 외적인 모습들을 드러내며 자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더욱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님의 복음을 알고 은혜를 아는 자들의 모습인 것이죠. 율법주의적인 경향을 가지면 반드시 은혜로부터 멀어지는 위험을 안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참된 복음을 떠나고 바른 믿음을 떠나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전히 어쩌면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해서 동일하게 권면하는 말씀인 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잘못된 신앙으로 살아가지 말아야 할 것을 계속적으로 가르치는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고 거짓 가르침이나 때로는 다른 복음에 눈을 돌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그 은혜를 힘입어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이요 바른 신앙의 귀한 모습이라는 생각을 가지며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잘못된 신앙이 어떤, 어떠한 부분들인지 말씀하면서 오 절부터는 바른 신앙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이 바른 신앙의 모습들을 밝혀갑니다. 어떤 모습이 바른 신앙이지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사도 바울은 바른 신앙의 모습들을 말씀하는데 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를 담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른 신앙이 무엇인가, 그것을 밝혀가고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지요? 첫째는 바로 성령으로 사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을 통해 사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의 소망을 붙들고 사는 모습. 바로 이 세 가지의 모습이 바른 신앙의 모습임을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 안에, 바른 신앙 안에 살아가는 신자들의 모습임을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바른 신앙은 바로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다. 율법적으로 사는 자들은 자기 몸에 일어난 표식을 가지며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외적으로 드러나고 손에 잡히는 뭔가 의지하고 그렇게 붙들 만한 것을 가지고 그것이 자기 신앙인 양 자기 신앙을 담보하며 살고 싶어 합니다. 외적인 조건을 붙들고 자기 신앙이 틀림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른 신앙은 우리 내면의 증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참된 신앙은 우리의 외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 도우심을 전심으로 의지하면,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아는 자가 바른 성도입니다. 성령으로 살아내는 자가 바로 바른 성도라는 것입니다. 사실 할례는 내면의 표시입니다. 할례는 몸에 생기, 생긴 것이지만, 몸에 새기는 것이지만 외적으로 드러나는 표시가 아닙니다. 할례는 받은 자기 자신만 알 수 있는 표시입니다. 그런데 어느새 할례가 모든 사람에게 외적으로 요구하는 조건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 할례에 해당하는 성령의 역사는 사람을 거듭나게 하시는 능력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성령이 아니면 진실한 믿음이 아닌 것이죠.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하는데 성령을 의지하고 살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면, 성령을 힘입어서 살지 못한다, 성령을 의지하고 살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아주 위험한 자리에 있는 사람인 것을 알게 됩니다. 성도는 세월이 흐르고 말씀을 배울수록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성령의 감동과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바른 신앙 가운데 살아가는 자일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신앙에 사는 자들의 특징은 성령으로 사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사는 것이죠? 믿음을 통해서 사는 자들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믿음이 아니면 살 수 없도록 데려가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며 중보하시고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심으로 의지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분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을 통해 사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제일 중요한 표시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가 성도인 것이죠. 이 땅에서 자신의 노력으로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얻기 원하는 사람들은 성도가 아닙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삶이 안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른 성도의 모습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만 가지, 수만 가지의 어떤 삶의 모습을 마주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순간 속에서도 믿음을 다하여 믿음 고백하며 믿음을 사용하며 살아가는 자들, 그런 자들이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른 신앙을 사는 자들은 이 믿음을 통하여 사는 것뿐만 아니라 마지막 무엇을 얘기하고 있지요?
의의 소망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을 따라 믿음 안에 사는 자들 속에 드러나는 증거는 바로 의의 소망을 붙들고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땅에서 의롭다 함을 얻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고 우리를 죄 아래 묶어 놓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세상을 사는 우리 모든 신실한 성도가 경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주님을, 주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의가 우리에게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충분히 누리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의롭다 함을 받았지만 합당치 못한 한계와 모순들을 우리는 참 많이 경험하며 그렇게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종종 있게 되지요. 믿는 성도들 속에서 의가 왕노릇하지 못하는 그런 현장들을 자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도들 속에 어떤 소망이 있게 되는 것이지요? 주님이 오실 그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의가 백 퍼센트 성취되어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서 행실로 의로운 자임을 드러나고 우리의 성품과 인격이 의로운 자에 합당하게 되는 그날을 끊임없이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로운 자로 여겨져서 정죄 아래 들어가지 않지만 이 땅에 살면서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의가 완전히 성취되는 그 날을 목마르게 사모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소망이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귀한 모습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의의 소망을 사모할 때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의 모습들이 흘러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육 절을 더해가면서 더 중요하게 바른 신자의 신앙의 모습들을 말씀해 갑니다. 우리 마지막 구절 육 절 어떻게 말씀하고 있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 안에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중요한 특징을 언급해 가는데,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바른 성도로 살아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표시는 뭐뿐이 없다라고 말씀해 가지요? 믿음뿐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갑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중요한 본질이 무엇이라고 말씀해 가고 있지요? 바로 믿음은 바로 반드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육 절을 통해서 바른 신앙의 모습은 여전히 믿음밖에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표시가 몸에 붙어 있는지, 육체적으로 어떠한 교회에 속해 있는지, 얼마나 열심을 가지고 종교 생활을 하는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성령이 주시는 진짜 증거는 참믿음, 즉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 없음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믿음은 반드시 무엇과 동행한다라고 말씀해 가고 있지요? 바로 사랑으로 역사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아는 바른 신앙 안에 바로 서 있다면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꺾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세상은 사랑을 할 때에는 상황이 될 때 가능한 것이 사랑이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조건이 되고 자격이 되면 베풀 수 있는 사랑, 남는 것을 가지고 일부를 주는, 주는 사랑, 그것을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라 표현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자신의 실총과 존재를 드러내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을 하는 것이 참 쉽지 않고 본성적으로 할 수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사랑의 핵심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존귀하신 삼위 가운데 풍성한 사랑으로 부족함이 없는 성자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와 영광을 뒤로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향해 보여주신 행함이 사람의 사랑의 핵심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한 사랑이 믿음으로 드러나고 그러한 사랑이 우리의 바른 신앙 가운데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사도로 불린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눈에 보이는 옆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거나 사랑한다는 말은 거짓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용서할 수 없는 이웃들을 용서하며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힘과 육체의 능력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입니다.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주님의 희생적인 삶을 본받아 그렇게 되기를 원하며 믿음으로 빚진 심령으로 은혜를 아는 자들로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진정 바른 신앙을 가진 그런 삶의 모습을, 모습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더욱 바른 신앙 안에서 살아가시는 모든 형제 자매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바른 복음과 바른 믿음, 또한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어감에 따라 우리의 내면과 삶을 바꾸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믿음 안에 서 가시는 복된 형제 자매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하나님이 주신 귀한 진리와 복음 가운데 더욱 풍성함을 누려가시는 우리 청년 공동체 형제 자매들의 삶이 되시길 기도하며 축복합니다.